36잔 부탁드립니다.
36잔이요?
네, 36잔.
스타벅스밖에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4잔만 혹시 취소 될까요? 그 카페 노래를 군가로 혹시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군가요?
커피 원두가 루앙 원두인가요?
안 맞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황TV 김혁기. 네, 이제 코로나가 풀렸습니다.
정찬민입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셨습니다. 이제 부자가 되는 일만 남길 바라면서요.
네.
저희도 주변에 자영업하는 친구들에게 뭔가 좀 팔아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가지고 우리 정빈이 커피숍 가가지고 많은 커피를 팔아줄 건데 그냥 팔아줄 수 없어가지고 몰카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네. 네.
갑자기 단체 손님인 것처럼 와가지고 커피 40잔을 주문한 다음에 빠질 겁니다. 그럼 굉장히 신나겠죠?
아우, 난리 나지. 단체 주문은 뭐.
이상한 요구를 하기 시작하고 전화를 안 받고 심지어 만약에 배달을 해달라고 했을 때 과연 웃으면서 끝까지 <laughs> 장사를 할지 때려칠지 너무 궁금한데요.
아니, 거기까지 웃으면서 할 수 있지, 손님이니까.
아, 그래요? 그래도
취소를 해버리면. <laughs>
과연 그런 커피를 만들면서 미래의 부자를 그리는 정빈이의 희망을 깨뜨렸을 때 정빈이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러 가시죠.
영비 또 흰머리 오늘 3개 더 나겠다. 아, 40개 나겠다. 커피잔 수가. 여기 가서 앉아라. 손님도 없는데.
무슨 얘기예요?
뭐 서 있으면 뭐 하겠네. 사람 지금 손님 한 명도 없는데.
혈액순환, 혈액순환.
좀 전에 떡볶이 처먹고 혈액순환 하고 있는 갑자기. 좀 이따 뭐 타고 갈 건데.
버스 타고 가야지.
버스? 나 그러면 가는 길에 나 태워줄게.
이마쌈마.
니마이로.
확실히 이게 동네 주민이 좋네.
그렇지. 야, 근데 손님 와 이러는 거 코로나 풀리면 이제 좀 장사 잘 되는 거 아이가?
옛날 같은 뭐 나는 이런 장사를 안 맞나?
예. 가기 전에 그기나 좀 짜자. 나 저거 새 채널 봤잖아. 부부 쇼코미디. 니도 공감대 있을 거 아이가, 결혼했으니까.
그러니까 쉽게 가야 돼. 공감대 개그는 쉽게 들어가야 되는데 너희들 부부 공감대는 많잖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평소에는 많다가도 이게 잘라면 생각이 안 난다니까.
사장님, 저 주문하겠습니다.
어?
네.
야,
저 근데 양이 좀 많은데 괜찮을까요?
충분하죠.
아, 그럼 저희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36잔 부탁드립니다.
가능네. 36잔이요?
네, 36잔.
아, 가능하죠.
네, 그럼 저희 그 앞에 있으니까 저희 계산은 나중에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오시는 그 시간이 얼마나 정도 걸리시?
저희 금방 올 거니까 저희 바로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 맞춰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고?
단체요, 단체.
아이씨, 취소해라 빨리 하게.
뭐 지금, 아, 좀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줘.
아, 침대에서 이제 그래갖고 여자들이 어떤 그거 보내지?
아, 금방 한대, 금방.
공감대.
형, 좀만 기다려, 짜증 좀만 좀 알려줘.
나 좀 도와줄까?
여기서 얼음 넣어줄게.
얼음. 아, 얼음 비 넣으면 돼?
예. 아이씨! 아니, 그거도 얼음 넣으면 어떻게 하는데, 이게 분리수거하는 봉투에다가. 아니, 가만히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응?
이거 계산은
아, 만지지 마라, 만지지 마라.
도와준다니까.
아, 형, 그 편하게, 편하게 내가 이거 더 빠르다.
이거 앞치마를 어디로 놓는 게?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꼬였다니까 옷이.
놔둬놔라.
아니 도와줄게. 좀 그래야지 빨리 와.
아, 형, 내가 커피를 주면은 그 위에 올려놔줘.
야, 그래도 오랜만에 주문 많이 들어와서 좋겠다잉.
와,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몰리니까 좋지. 형, 이거 주는 거 저 위에 올려놔줘. 그 박스 위에.
레모네이드 아니야?
자, 아, 좀 건성건성 하지 마시고 웃으면서 서비스직이잖아. 혹시라도 지나가는 손님이 봤는데 카운터 인상 쓰고 있으면 들어오고 싶겠나?
야, 정민아, 이거 섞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이게
아니 이거 섞어서 줘야지 손님은. 내가 섞어 놓을게 그러면.
아니, 뭔가 먹은 것처럼 볼 수 있으니까 실례야.
빨대 있는데 하나 줘봐. 아니 뭐. 아이씨. 야.
아, 진짜. 형, 내가 좀 앉아.
아니 나도 기분 좋아서 그렇지.
그래, 그냥 먼저 가만히 있어.
내 마음을 알지? 야, 아니 근데 이 너무 바빠 보이는데? 나 좀 도와줄게.
아니, 씨.
어이씨.
아씨.
아.
가만히 있어요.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어, 네네네.
제가 아까 그 주문했던 사람인데 저희가 커피를 먹고 왔다 그래가지고 네 잔만 취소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아, 네 잔만요?
네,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사장님 여기 토피넛 라떼 되나요?
네.
그럼 빨리 해줘.
아이씨. 아, 손님인 줄 알았는데 안 보여가지고.
사장님 여기 화장실 어디예요?
화장실 저 안쪽에. 아이씨, 좀.
사장님 화장실 키가 없던데.
아, 저기 있잖아, 저기.
아, 그 말을 안 해줬잖아. 사장님 화장실에 휴지 있어요? 휴지 있어? 어.
여보세요?
네, 사장님, 저희 아까 그 커피 많이 주문했는데요.
네.
그 직원들이 스타벅스밖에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네 잔만 혹시 취소 될까요?
네. 아, 네, 아, 네 잔요.
네네네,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네.
아, 내 잔도 취소한다는데?
어디 아까 거기?
직원들이 스타벅스밖에 안 먹는다.
뭐라고?
스타벅스밖에 안 먹는데. 아니,
네, 사장님, 저희 그 현장 빌딩인데 저희 조금 갈 것 같은데 혹시 자리 좀 붙여줄 수 있을까요?
네. 아, 드시고 가시게요?
네네네.
자리, 네, 지금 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죄송한데 저희 그 사장님이 약간 노래에 민감해가지고 혹시 그 카페 노래를 군가로 혹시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군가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예민해가지고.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형, 테이블만 일자로 좀 붙여주고, 노래를, 군가를 틀어달라는데?
어. 뭔 소리야? 군가를 왜 틀어?
뭐, 사장님이 좀 예민하다고.
미친놈 아니야? 군가를 어찌 들어?
네.
네, 사장님.
네네.
혹시 거기 주차 가능한가요?
아, 주차 몇 대신데요?
저 8대입니다.
8대요?
네네네.
여기는 8대 정도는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그럼 사장님 혹시 죄송한데 그 커피 원두가 루악 원두인가요?
뭐요?
커피 원두가 루악인가요?
아, 아니요. 저희는 그 콜롬비아에서 직접 로스팅한 직거 커피라서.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장난하나. 아, 뭐하노?
야, 가게가 멸공의 햇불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아이씨.
뭐라고?
아니, 전화 와가지고 차 8대 되는지 물어보고.
진짜 이거 하나면 되잖아.
8대로, 8대.
8대?
거기 무슨 루아 원두요. 루아가 뭔데?
어? 루아?
어. 그걸 왜 여기 있었냐고.
그거 없나, 여기?
아, 우리는 직화 로스팅이라 그런 건 없지.
그럼 네가 똥으로 좀 싸라.
장난하나. 아, 속상하네. 아니, 반대로.
죄송합니다.
네네네.
아, 저희 음악 너무 좋네요.
네.
저 여기 커피 좀 세팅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네, 금방 올게요.
네, 네네.
죄송합니다.
야, 이거 돌리고 다녀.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입장해야지. 요가 장군님 앉을까, 이가?
어.
나 노래 지겹다 딴 거 듣자.
아, 형, 손님이 뭔가 들으라잖아.
아니, 너무 지겨워. 나 해군 나와서 해군 같아.
아, 좀 형, 씨.
아니, 뭐 5시에 이거 해야 돼.
형, 저 가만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언제 온다는데?
전화해볼까? 안 받는데?
말이 되나, 그게?
아니야, 그거 앉아있지만 오실 수도 있으니까. 어?
안 오는 거 아이가?
아이씨. 아, 키지마, 키지마. 아, 이따 키면 된다, 이따. 어? 아, 군가 너무 정신없. 안 받노. 나는 이런 장사를 안 맞나? 아니야. 아이씨.
왜?
단체 손님인 줄 알았다.
난 손님 아이가.
앉아 계세요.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 회의가 길어져가지고.
예, 예, 예.
저희 혹시 저기 배달 좀 가능할까요?
배달이요?
네.
아, 지금 저희가 그 배달료는 따로 조금, 아, 네네네.
아, 저희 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소 불러드릴까요?
아, 네네. 가깝나요?
네, 흑정동 다시 54 203호입니다.
예. 203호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야, 씨, 배달을 해달라는 거야?
배달해달라고?
회의가 길어져서 그렇다고.
미친놈들아. 그럼 이거 자리 다시 세팅해야 되나? 야, 이거 그만, 저 취소해라. 그냥 받지 마라.
에이씨, 형, 한 잔이라도 가야 정성껏 또 손님에 대한 예우. 형, 커피 캐리어만 좀 담아둬. 형, 이거 좀만 있어. 내가 갔다 올게. 손님 오면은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뭐, 내가 받을게.
아, 가만히 있어, 그냥.
아메리카노, 이거 줄게.
나 가만히 갔다 와.
네.
공사,
네네, 공사 중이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예, 한 번 더 갔다 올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역시 커피는 스타벅스죠?
예?
아, 역시 커피는 스타벅스죠? 아.
일단 저 더 가져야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시 안 오셔도 되고 저는 그냥 스타벅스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 커피는 스타벅스가 아니라 커피 디지죠.
아, 씨발, 땀 존나 흘리면서 했는데, 이런 걸로 장난을 쳐.
아니야, 팔아주려고 한 거야. 아, 진짜로. 그냥 팔아주긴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의 이벤트를 한 거야. 야, 커피는 스타벅스가 어디라고?
카페 디지.
그래.
네.
커피지야, 이 새끼야. 지금 누구야, 얘.
아무튼 배우는 거 아니. 아니, 사실 니네 커피가 맛있으니까.
거짓말 안 하고, 간만에 팬티에 땀이 젖었어.
아니, 근데 진짜 팔아줄 거야.
진짜, 컨텐츠의 노예들. 대단하다.
아니야.
어서오세요. 충성.
나와봐봐.
왜?
아, 씨발, 진짜 존나 열받네.
아니, 형한테 씨발이다니.
내보다 흰머리 많던가, 이 새끼야.
형.
<laughs> 아, 사장님, 진짜 결제해주세요. 열받게 하지 말고. 아, 진짜 결제 안 한다, 그러면.
무슨 소리세요? 저한테
그래, 아니, 잠깐만요, 사장님. 36잔이에요. 40잔 말고 36잔이요. 아, 어디도.
내전 취소됐죠?
야, 그래, 결제해주려고 한 거야.
내가 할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서비스지. 한 잔 한 잔은 예우를 다 해야 된다면서.
웃으면서 서비스직이잖아. 웃고 있잖아요, 사장님. 무슨 소리 하세요?
카드 결제 처리 완료.
감사합니다.
코로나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돈 벌 일만 남았다, 정빈아.
근데 그런데 나는 당신네들이 컨텐츠 노력에 나 진짜 박수를 친다. 와, 이거를 위해서.
커피값 하려면 이거 10만 넘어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씨. <laughs> 자, 일단 공연장에 가져가고 커피디지 많이 장사 잘 되길 빌게요.
어서오세요. 역시 김현기 당황TV.
안녕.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